찍어주세요. 네? 뭐라고요? 아, 존재만으로. 친구는 오늘 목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아. 목이 걱정돼요. 너무 괜찮아, 정말? 자, 여기서부터. 네? 이게 평화의 전당의 거의 유일한 오점이에요. 올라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보통 했던 공연장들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게 있는데, 저희가 그래서 예전에 콘서트를 할 때도 이 층에 올라, 올라가는 게 되게 어려웠었어요. 그래서 음, 포즈. 거기도 가요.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귀여워. 언니가 너무너무 좋아요.
이쁘다!
오늘 옷 예뻐요? 아, 제가 사실 세 시 공연에 제가 입고 싶은 대로 입었고 일곱 시 공연에는 주희 실장님이 입혀주시는 대로 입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이 세 시 공연에는 옷 예쁘다는 소리 못 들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주희 언니가 오랜만에, 오랜만에 아이유 착장 같은 걸 한번 입어보자. 너무 이제 언니도 만월이를 오래 하셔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좀 이렇게 좀 산뜻하게 입어봤습니다. <laughs> 저 엠씨 잘했어요? 세 시는 진짜 난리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만화 캐릭터 같은 말만 그렇게 하지? 트위티 분장하고? 언니랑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고. 그거 뭐예요? 감사합니다. 아, 헉, 편지를 이렇게 포장, 아, 그림이 있구나. 너무 예쁘다. 약간 미아 때 옷이랑.
예쁘죠? 느낌 있죠? 아, 송 싸달라고 이렇게? 정이. <laughs> 이 층, 이 층 못 가서 너무 미안해, 오늘. 어, 내려가지 말래요, 오늘. 그 왜냐면 내려가면 또 이제 이 층에서는 아예 안 보이거든요. 이게 경사가 져가지고. 죄송해요. 이게 여러분, 그 대극장에서 많이 모시, 모시면은 이렇게 조금 그동안 했던 것들 중에 못하는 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이해해 주세요. 항상 이렇게 뭔가 제가 가까이 가서 이렇게 했었었는데, 요, 요번에는 여기서 무대에서 미안해요. <laughs> 안녕. <laughs> 내가 최고야? <laughs> 투어, 투어 잘할게요. 걱정 마세요. 날개가 잠깐만요. 여기. <laughs> 응? 캐릭터가 너무 많다고요? 뭐가 많다고요? 해외 투어! 에이, 여러분. 또 금방 또 금방 갔다 오잖아요. 그리고 저기 분들은 이제 또 얼마나 또 일 년 동안 기다리시겠어요. <laughs>
누나 해외에서 만나요.
그래요. 해외에서도 봅시다. 자, 정말 역대급으로 긴 포토타임이었어요. 여기다 두고. 자, 이제. <laughs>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아, 저 친구랑 저 친구랑 이렇게 동시에 소리 지르게 해보고 싶다. <laughs> 누가 더 목소리가 클지. 자, 이제 카메라를 다시 넣어주시고 끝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.